첫 번째, Baseus USB-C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도킹 스테이션은 강력한 6개의 포트와 뛰어난 기능을 갖추고 있어 게임 경험을 전례 없는 수준으로 향상시킵니다. 도킹 스테이션은 스팀데크와 닌텐도 스위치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고요. DP HDMI 호환 기가비트 이더넷 및 USB 3.0 허브를 포함하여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하죠. 4K 60Hz 고해상도의 영상을 놀라운 선명도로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PD 100W 고속 충전 기능은 게임 중에도 장치에 힘을 실어주고요. USB 3.0 빠른 연결을 통해 데이터를 5기가 속도로 전송하여 끊김없는 게임 플레이를 보장합니다. C타입 케이블을 사용하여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고요. 도킹 스테이션은 70도 또는 45도로 각도를 조정할 수 있어 작업 공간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디지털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UGREEN in-ear 유선 이어폰입니다. UGREEN in-ear 유선 헤드폰은 고화질 사운드와 저음 고품질 재생을 제공합니다. 고화질 스테레오 사운드는 내장 10mm PU 티타늄, 도금 복합 다이어프램 스피커가 더 강력한 스테레오 사운드를 만듭니다. 소음 격리 및 완전 몰입으로 더 나은 음질 경험과 음악 향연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장 마이크로 선명한 통화를 즐길 수 있고요. 노이즈 마이크는 순수 구리 코어 내장되어 전류 노이즈를 효과적으로 필터링합니다. 3.5mm 이어폰과 USB-C 타입 이어폰이 있으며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경량 바디, 소프트 실리콘 ear tip으로 편안한 착용감과 주변 소음을 감쇄합니다. 사용하기 쉬운 와이어 컨트롤은 통화와 음악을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오리지널 샤오미 와이파이 라우터 리피터 확장 기가비트 증폭기입니다. 강력한 와이파이 6 기술을 사용하여 3000m의 고속 네트워크를 제공합니다. 라이브 스트리밍 시에도 멈춤 현상 없이 고화질로 드라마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6 기술의 새로운 세대를 사용하여 이중 대역 동시 무선 속도는 AC1200 대비 155% 더 높은 2976메가로 인터넷 속도를 더욱 빠르게 즐길 수 있습니다. 5G 160MHz 고주파수로 대역폭 2배, 속도 2배로 확장되었으며 이론적인 속도 역시 2배가 됩니다. OFDMA 기술은 여러 장치의 데이터 전송을 가능하게 합니다. 하나의 전송에서 완료되고 여러 장치가 동시에 온라인 상태이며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네트워크 가속 엔진을 사용하면 CPU load를 줄이고 여러 응용 프로그램이 온라인 상태일 때에도 네트워크 데이터 트래픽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미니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입니다. 형태와 기능의 완벽한 균형 유선 60% 미니 기계식 게임 키보드입니다. 컴팩트한 60% 폼 팩터를 갖추고 있어 데스크탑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면서도 손목 지지대 없이도 편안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하고요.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스위치를 변경할 수 있는 full key swap 가능한 PCB가 있습니다. 호환되는 3핀 키 스위치로 간편하게 교체하여 선호하는 촉감과 작동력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전체 16.8리터 RGB 백라이트는 몰입적인 게임 경험을 선사합니다. 드라이버 지원을 통해 다양한 동적 조명 효과를 쉽게 사용자 지정하고 사용자의 게임 설정과 일치시킬 수 있습니다. 인체 공학적 키 배열과 타입할 때 이상적인 각도의 낮은 프로필 디자인으로 장시간 사용할 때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다섯 번째, 샤오미 밀리터리 스마트워치 남성용입니다. 샤오미 밀리터리 스마트워치는 견고함, 기능성, 스타일을 겸비한 남성용으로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극한의 온도, 충격, 진동, 습도에 대한 내구성 및 톡톡한 사막 열기부터 얼어붙는 극지방까지 어떤 모험에도 끄떡없습니다. 24시간 심박수, 수면, 스트레스 수치를 추적하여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고요. 데이터를 바탕으로 자신의 건강 목표를 세우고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1.96인치의 대형 디스플레이는 밝은 햇빛 아래에서도 모든 정보를 선명하게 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IP68 방수 등급을 획득하여 폭우, 땀, 수영장에서도 안심하고 착용할 수 있습니다. 100가지 이상의 운동 모드를 지원하고요. 음악 제어, 날씨 업데이트, 알림 수신과 통화 같은 편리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여섯 번째, 오락실 탁상 장식품인 LED 휘광관 클럭 시계입니다. 화려하고 다채로운 RGB 광효를 제공하며 다중 디스플레이 모드로 다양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시계는 1600만 색 영역을 사용하여 무지개 빛을 DIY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여러가지 조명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 단색 조명, 무지개 조명, 흐름 조명, 빠른 깜박임, 뒤집기 등 다양한 모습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고정밀 RTC 칩을 사용하여 정확한 시간을 표시합니다. 시간 형식은 12시간 또는 24시간으로 선택할 수 있고요. 휴대전화를 충전할 수 있는 USB 전원 출력 포트도 있습니다. ABS 플라스틱 베이스와 아크릴 디스플레이로 만들어졌고요. 전원 포트는 Type-C로 되어 있습니다. 제품 크기는 268에 69에 79mm이고 무게는 589g입니다. 시계뿐만 아니라 달력도 표시할 수 있어 일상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닌텐도 스위치 조이패드입니다. 조이패드는 이중진동 모터 포함, 스위치 촉각 및 6축 자이로스코프 기능 지원, 사용자 정의 콤보 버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게임패드는 블루투스 5.2 기술을 활용하여 지연 없고 안정적인 무선 연결을 제공합니다. 핸들 움직임을 정확하게 추적할 수 있는 6축 body sensing 획득 칩이 있어 미세 조정을 느낄 수 있고요. 손에 완벽하게 맞는 그립으로 장시간 플레이에도 안정적인 그립을 보장하여 미끄러짐을 방지합니다. 게임의 생명을 불어넣는 현실적이고 몰입형 진동으로 액션을 느낄 수 있고요. 컬러풀한 RGB 조명을 사용자 정의하여 완벽한 게임 분위기를 조성하여 게임 경험을 향상시킵니다. 지능형 sleep wake 기능을 갖춘 고효율 배터리를 내장하고 향상시켜 더 긴 게임 시간을 제공합니다. 여덟 번째, 레노버 X15 프로 블루투스 5.4 이어폰입니다. 이어폰은 귀걸이 스타일의 편안한 착용감, 안정적이고 귀에 걸리지 않는 디자인으로 와이어 손상을 보호하면서 음향 효과를 보장합니다. 전체적인 원형 디자인의 이어폰 자체도 가볍고 컴팩트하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서 오랫동안 사용해도 귀가 아프지 않습니다. 블루투스 5.4 칩 파워 앰프가 제공하는 강력한 추력과 결합된 독특한 이어폰 구조 cavity는 사운드를 더욱 강력하게 만듭니다. 각 부분의 굴곡과 무게를 세심하게 고려하여 완벽한 모양을 묘사하여 가벼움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ear loop는 부드럽고 신축성이 좋으며 뒤틀림이 가능하고 변형 없이 빠르게 반등할 수 있어 착용감이 편안하고 오래 지속됩니다. 편안한 착용감, 눈에 거슬리지 않는 디자인, 고화질 음향 효과의 완벽한 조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